마지막 세 번째 강연자입니다. 영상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홍진영 전도사님을 모시겠습니다.
안녕하세요. 고등부 학생들과 함께 예배드리고 있는 홍진영 전도사라고 합니다. 예, 저는 여행을 참 좋아합니다. 여행을 하면서 우리 PPT를 좀 띄워주세요. 예, 이렇게 반바지 입고 쓰레빠 이렇게 신고 다니면서 세계 곳곳을 돌아다니면서 새로운 것도 보고 그리고 새로운 음식도 먹고 그리고 그들 문화도 좀 배우고 참 여행이란 참 매력적인 것 같아서 제가 참 많이 다닙니다. 또한 이렇게 멋진 경관을 보면서 자연의 그 경이로움도 빠져보고 하나님이 지으신 이 창조 세계가 얼마나 아름답고 그리고 우리가 그 상황 속에서 어떻게 살아가야 될지 고민하는 시간들이 저에겐 참 소중했습니다. 그리고 백문이 불여일견이라고 그 여행을 하면서 인식의 폭이 넓어가고 사고의 깊이가 깊어가는 것을 느끼면 아, 정말 여행은 참 좋은 거구나라는 것을 느낍니다. 그래서 오늘 여러분들과 함께 제가 지난 여름에 했던 특별한 여행 이야기를 들려드리려고 합니다. 그것은 바로 어디서 많이 본 글씨 아닙니까? 예, 여기 써있죠. 예. 일어나 함께 가자라는 슬로건을 가지고 호남신학대학교에서 출발한 세월호 실종자들의 귀환을 염원하고 세월호 특별법 제정을 촉구하기 위해서 생명과 정의의 순례단을 꾸려 떠났던 여행 이야기입니다. 재밌을 것 같습니까? 예, 많이 떨리는데 재밌게 들어주세요. 예. 4월 16일 이날 아무도 잊지 못할 날일 것입니다. 그리고 부활절이 있던 그 주에 저희는 엄청난 사건을 마주하게 됩니다.
세월호가 침몰하는 사건이죠. 이 사건을 마주한 저희는 전 국민이 슬픔에 가득 차게 됩니다. 그 어느 누구의 위로도 필요 없고 그냥 그렇게 슬픈 날을 보냈습니다. 근데 그것도 잠시 그 슬픔이 분노로 역전되는 상황을 맞이하게 됩니다. 그것은 수수방관하는 정부의 태도와 그리고 무책임한 그 현장의 책임자들, 그리고 사실 여부를 확인하지 않고 자극적인 기사들만 쏟아내는 언론들을 향한 분노였습니다. 저 또한 너무너무 화가 나는 겁니다. SNS에 분노 가득한 글을 올리기도 하고요. 언론사에서 일하고 있는 방송국 PD한테 친구한테 전화해서 야, 너는 왜 이렇게 일을 하냐? 이거 맞냐? 이거 진짜야? 따지기도 하고요. 그렇게 그따위로 하면은 안 된다 이러면서 화도 막 내기도 했습니다. 그렇게 며칠, 몇 날을 보냈습니다. 그렇게 몇 주가 흘렀습니다. 그런데 저에게 깜짝 놀랄 만한 사실을 발견하게 됩니다. 스스로. 너무 충격적인 사실이었습니다. 어느 순간 세월호를 까맣게 잊고 일상으로 돌아와 버린 저의 모습을 발견하게 된 것입니다. 내가 그 사람들을 어떻게 잊었지? 내가 그렇게 수많은 생명을 어쩜 그렇게 쉽게 잊을 수 있었지? 죽은 사람은 죽은 사람이고 산 사람은 살아야지라는 마음이 이 마음속에 있었던 것입니다. 그렇게 마음 아파하고 있을 때 어느 한 사람을 만나게 됩니다. 방학을 앞두고 그 팽목항을 다녀온 지인을 만나게 되는데요. 그분을 통해서 팽목항과 진도체육관이 기능을 완전히 상실할 정도로 비어있다라는 이야기를 듣게 됩니다. 분명히 그곳은 이 사건은 끝나지 않았고 구조활동도 계속되고 있고 10명의 실종자가 돌아오지 않은 상황임에도 불구하고 그곳에는 봉사자의 손길이 끊겨서 유가족들이, 실종자 가족들이 사용하는 화장실이며 샤워실은 방치되어 있고 구조를 하러 들어가는 잠수부들은 쉴 곳이 없어서 쉬지 못하는 상황이고 간식을 나눠주는 사람이 없고 그들을 케어해 줄 수 있는 사람이 없는 상황에 놓여버린 겁니다. 그 순간 망치로 머리를 한 대 맞은 듯이 정말 가슴이 아팠습니다. 그리고 내가 왜 그랬을까라는 자책과 함께 희생자와 유가족들을 향한 미안함과 죄송한 마음이 눈앞을 가렸습니다. 그런데요, 그리고 방학을 하고 며칠이 있다가 그 교수님을 다시 만나게 됐습니다. 그런데 그때는 교수님께서 이상한 이야기를 저에게 하는 겁니다. 유가족분과 실종자 가족들이 요청을 해왔다는 거예요.
우리들을 잊지 말아달라고 순례를 떠나자고 하신 겁니다. 그래서 교수님은 거절하지 못하고 이 요청을 들고 오신 겁니다. 그런데 이것을 추진하기에는 인력도 없고 해본 경험이 없어서 이 일을 어떻게 추진해 나갈지 모른다고 답답하다는 이야기였습니다. 그런데 그 이야기를 듣는 순간 저는 이거 그냥 편하게 하면 될 것 같은데 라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왜냐하면 광주에서 서울까지, 그리고 그 땅끝마을에서 서울까지 무전여행으로도 걸어서 가봤고요. 자전거를 타고도 왔다 갔다 했던 길이었기 때문에 별로 어렵게 느껴지지 않았습니다. 그런데 여러분, 그때 제가 어떻게 대답했는지 아십니까? 저는 모른 척 했습니다. 또 한 번 모른 척 한 겁니다. 왜냐하면 그때 여름 행사며 그리고 지리산 종주며 내 일이 너무 많았다고 생각했습니다. 그리고 그 순례 기간 동안에 딱 가운데 저의 휴가가 끼어 있었습니다. 그래서 이 요청을 거부하고 교수님 좀 더 찾아보시면 분명히 좋은 사람 만나실 겁니다 라고 하며 교수님을 그냥 이렇게 그냥 교수님 앞을 나왔던 기억이 납니다. 그런데 마음이 편하지 않았습니다. 집에 왔는데 답답하고 굉장히 불편하고 자연스럽게 그냥 한숨만 계속 나오는 상황이 이어졌습니다. 왜냐하면 그 일은 다른 사람의 일이 아니라 나의 일이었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마음을 정리하고 아침이 되어서 교수님에게 이런 지도를 하나 들고 찾아갔습니다. 원래 저 빨간색은 표시되어 있지 않았었는데요. 파란 색깔의 지도를 가지고 간 것이죠. 이 길로 올라가면 안산까지 도보로 최단거리로 갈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이러면 2주면 도착할 것 같습니다. 라는 얘기를 하고 이 순례단의 팀장이 되어서 이 일을 추진하기 시작합니다. 그런데 일을 준비하다 보니 유가족을 만날 기회가 있었습니다. 유가족을 만나서 이야기를 하던 중에 그들의 고통을 조금이나마 알게 되었지요. 여러분, 지금 유가족들은 무엇이 가장 두려울 것 같습니까? 무엇에 가장 고통스러워할 것 같습니까? 그것은 자신들이 잊혀지고 있다는 사실입니다. 그것은 지금까지 그들이 경험해보지 못했던 그런 엄청난 고통을 그들에게 주고 있었습니다. 내 아이가 아무 이유도 모른 채 죽었고 그 죽은 이유도 모른 채 그들이 잊혀지고 간다는 사실, 그리고 유가족 자신들의 고통과 두려움이 이제 세상 속에서 잊혀지고 있다는 사실은 그 사람들은 두려움과 고통 속으로 빠지게 했습니다. 그래서 유가족과의 만남 이후로 저희 순례단은 경로를 대폭 수정하게 됩니다. 파란색 경로로 가게 되면 400km 정도가 되는데 빨간색 경로를 선택하게 된 것입니다. 잘 보시면 저 경로는 목포와 광주, 정읍, 전주, 대전, 천안, 평택을 경유하는 우리나라의 주요 도시들을 경유하는 경로입니다. 이 잊혀져선 안 될 사건들을 저 주요 도시를 경유하면서 사람들에게 사실을 알리자라고 우리는 출발하게 된 것입니다. 출발하면서 크게 두 가지의 사실을 알리고 싶었습니다. 여러분, 실종자들의 사진 혹시 한번 본 적 있으십니까? 지금 여기 작게 표시되어 있는 사진들이 실종자 사진들입니다. 위에 있는 5명은 학생이고요. 그 밑에 있는 선생님, 그리고 그 밑에는 일반인 희생자들입니다. 그런데 제일 밑에 3명 중 2명은 부자지간이에요. 아직 찾지 못하고 있습니다. 이 사실을 도시를 돌아다니면서 사람들에게 홍보지를 만들어서 돌리고 그리고 설명하는 일을 했습니다. 그리고 저희가 한 일은 세월호 특별법과 4.16 특별법의 차이를 사람들에게 설명하는 일을 해야 했습니다. 세월호 사건이 지금 처음에 우리가 초기에 맞이했던 것처럼 그렇게 사람들한테 민감한 사건이 아니라 굉장히 냉소적인 시선을 받고 있는 사건이 되어 있었습니다. 이 사건 때문에 경제도 안 돌아간다. 이 사건 때문에 사람들이 슬픔에 빠져 있다. 이런 내용들이 계속 있는 것이죠. 그리고 세월호 유가족들을 향해서 저 사람들은 뭐 하는데 보험금 더 받으려고 지금 저 협상하는 거 아니냐, 정치적 선동하려고 저런 행동들 하는 거 아니냐라는 상처가 되는 말들은 굉장히 많이 합니다. 그래서 유가족들이 왜 그런 행동을 하는지, 그리고 세월호 특별법과 4.16 특별법의 차이는 무엇인지 그 차이를 알려드리기 위해서 저희가 떠났던 것입니다. 그런데 그 차이는 그렇게 어렵지 않습니다. 세월호 특별법은 정부와 국회에서 만들어진 특별법 법안인데요. 그 법안을 보면 굉장히 화려합니다. 보험금은 얼마 주겠다. 너희들 의사자 지정해주겠다. 그리고 고등학교 특례 입학 추진하겠다. 그런데 이 내용들을 잘 보면은 그 지역구 정치인들이 다음에 재선에 갈 때 자기의 선거 공약을 위해서 걸어놓는 특별법들입니다. 그런데 유가족들은 정작 이 특별법을 하나도 원하지 않습니다. 그래서 보상금 전액을, 보상금이 이미 나왔습니다. 여행자 보험 보상금이. 보상금 전액을 기부하거나 아니면 특별법 제정을 위해서 모금하거나 아니면은 지인들한테 줘버립니다.
그들이 원하는 것은 다른 것이 아니라 이 수사의 기소권과 수사권을 유가족들에게 달라는 것입니다. 그래야 이 수사가 투명하게 진행되고 그래야 이 수사, 이 사건의 전말을 알 수 있다는 것이 유가족들의 생각이었습니다. 그래서 이 전단지를 가지고 일어나 함께 가자라는 표어를 들고 저희는 순례의 길을 떠납니다. 그 길은 정말 쉽지만은 않았습니다. 저 조끼를 입고 조끼 뒤에 보면은 실종자들 얼굴이 다 그려져 있습니다. 더운 날 저 조끼를 입으면은 그냥 가만히 서 있어도 덥습니다. 막 땀이 막 줄줄 흐르고 저 같은 경우에는 감당을 못할 정도로 땀이 납니다. 그래서 햇빛을 피하기 위해서 이렇게 야간과 새벽 시간에 순례를 합니다. 그렇다 보니 이 시간에는 차들이 엄청 세게 달리는 시간이어서 그 차들의 막 이렇게 옆에 트럭이 지나가면 빨려 들어갈 것 같은 두려움을 깨면서 순례를 계속했습니다. 그리고 그 기간 동안에 전국적인 폭우가 쏟아집니다. 그 비를 오롯이 다 맞으면서 순례를 이어갔습니다. 비를 맞으면은 평소에 물집이 안 잡히던 사람들도 발 전체가 물집에 잡힙니다. 발이 불어있는 상태에서 걷기 때문에. 그러면은 이제 서로서로 집에 숙소 돌아와서 바늘로 이렇게 터쳐줍니다. 그리고 그 다음날 또 걷습니다. 그렇게 고통스러운 시간 그리고 냉소적인 시각들을 다 받아내며 순례를 시작하는데, 근데 신기한 것은 어느 하나 불평불만하지 않고 어느 하나 조그만 다툼 없이 이 순례를 이어갔다는 것입니다. 그것은 바로 밤마다 진행된 저 기도회 때문이었던 것 같습니다. 밤마다 하루에 묵상했던 내용, 하루 아침을 시작하는 기도회, 저녁을 시작하는 기도회를 하는데 아침을 시작하는 기도회에서 나온 성경 구절을 가지고 하루 종일 걷습니다. 그리고 밤에 그 내용을 팀원들과 함께 나눕니다. 그 내용들은 성령 하나님이 우리에게 어떻게 임하시고 있는가, 교회는 지금 이 상황에 어떻게 응답해야 하는가, 그리고 예수님은 어떻게 사셨는가, 그리고 우리는 앞으로 어떻게 살아가야겠는가라는 이야기를 저 기도회 시간에 하게 됩니다. 짧게는 1시간에서 2시간이 걸리는 기도회지만 그 피곤한 몸을 이끌고 20일 동안 단 하루, 단 한 번도 빠짐없이 아침 저녁으로 기도하며 순례를 이어갔습니다. 그러면서 저희는 한 가지 큰 깨달음을 얻게 됩니다. 그것은 이웃사랑이란 타인의 일을 타인의 일이 내 일이 된다는 것입니다. 타인의 일을 그냥 내가 도와주는 것이 아니라, 그냥 내가 돈으로서 돕고 그냥 내가 선행을 하는 것이 아니라 그 일 자체가 나의 일이 될 때 그때 이웃사랑으로 한 발짝 나아갈 수 있다는 깨달음이었습니다. 여러분, 이제 그림 한 장 보면서 이야기를 마무리하려고 합니다. 지그쾌더라는 작가가 그린 야곱의 하나님이라는 작품입니다. 근데 이 그림을 보시면 좀 신기한 게 있지 않습니까? 하나님이 무슨 색깔로 칠해져 있죠? 검은색으로 칠해져 있습니다. 대부분의 성화에서는 하나님을 승리의 자리, 영광의 자리에서 그림을 그립니다. 그래서 밝고 하얀 색상으로 하나님을 묘사하는 게 대부분의 성화의 그 트렌드라고 할 수 있습니다. 그런데 이 그림은 어두운 하나님을 그리십니다. 왜 그러냐면 하나님은 항상 두렵고 고통 속에서 우리를 만나주시고 밤과 어둠을 통해서 우리에게 다가오시기 때문입니다. 지금 우리의 시대는 이루 말할 수 없는 절망과 어두움 속에 있습니다. 그 어두움 속에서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어떤 말을 하고 있는지, 어떤 이야기를 하는지 귀 기울이시기 바랍니다. 그리하여 그런 하나님을 통해서 희망의 몸짓을 할 수 있는 우리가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새로운 시대로 나아갈 수 있는 창조의 에너지가 우리 안에 있습니다. 여러분 잊지 말아 주십시오. 그리고 기억해 주십시오. 감사합니다.
잘 들었습니다. 세 분 다 모두 나오셔서 한번 오늘 울림콘서트 소감에 대해서 나눠보도록 하겠습니다. 잠깐 나와주시면 홍진영전도사님 2주간의 그 순례 기간이 정말 힘들었을 것 같은데요. 또 하고 싶은 말이 있다면 마지막으로 저희들에게 그리고 이 땅의 그리스도인들에게 한마디 하신다면 즉흥적인 질문입니다.
예, 지금 <laughs> 당황스러운데요. 그냥 예수님이 우리한테 오신 이유는 하나님이 성경에서 보시면 인자라는 표현을 굉장히 많이 쓰십니다. 예수님께서요. 사람을 너무너무 강조하시는 겁니다. 그러니까 사람으로 오신 이유가 우리와 함께하기 위해서 오신 것 아닙니까? 우리 또한 이웃과 함께하는 삶 살았으면 좋겠습니다. 예.
네, 감사합니다. 우리 박정교 집사님 백조가 되셨습니다. 이제 어떻게 이런 하나님께서 주신 달란트를 또 후학 양성을 위해서 애쓰시고 계시는데, 또 우리 집사님께서 두 가지 인생을 살고 계세요. 후학들을 양성하시고 또 한 가지는 뭡니까?
광양 불고기를 하고 있습니다. <laughs>
집사님께서 그 원고에 적어주셨는데요. 어머니의 가업을 잇기 위해서 부단도 굉장히 많이 노력을 하셨습니다. 도축장에 가서 고기에 대해서 배우고 또 광주에서도 그 요리사가 되기 위해서 많은 그런 노력을 하셨는데요. 이 두 가지 인생 정말 잘 하나님께서 주신 달란트로 감당하시길 우리 함께 기도해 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우리 박은영 집사님 어떠셨습니까?
하나님께서 저에게 이 자리를 준비하면서 기도를 계속 했었거든요. 제가 왜 이 자리에 <laughs> 서야 되는지. 근데 하나님께서 저에게 말씀을 해주시기를 네가 세상에서 쓰는 것보다 내가 너를 써줄 때 가장 소중하다. 내가 그런 존재감을 저에게 주셨습니다. 그래서 봉사하시는 분들 지금 힘들고 어렵더라도 포기하지 마시고 땅의 상급보다 하늘의 상급이 더 크리라 믿으면서 열심히 해주길 바라는 마음에 이 자리에 섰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이 세 분을 위해서 뜨거운 박수로 격려해 주셨으면 좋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울림콘서트 4번째 시간 이렇게 마치도록 하겠고요. 여러분, 하나님께서 오늘 이 시간에 주셨던 그런 마음들이 다 있을 줄 압니다. 각자에게 주신 그 마음을 생각하면서 우리 함께 기도했으면 좋겠습니다.